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 오리진입니다. 오늘은 고인물이 추천하는 초보자가 지나치면 절대 안되는 로켓단 top5에 대한 영상을 정리해보았는데요. 바로 가보시죠. 우선 로켓단은 포켓스탑이나 열기구를 통해 찾아오는데요. 오늘 보여드릴 정보는 세 명의 로켓단의 리더나 보스인 비주기에 대한 정보가 아니고 제일 자주 만나는 조무래기에 대한 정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. 로켓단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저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위쪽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. 아무튼 우리의 조무래기는 대사로 어떤 타입을 사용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. 한번 빠르게 보고 설명드려볼게요. 처음으로 추천드린 top5는 바로 드래곤 타입입니다. 귀여운 미뇽을 얻을 수 있고요. 크아 무섭지 라는 대사를 보신다면 드래곤 타입이니까 꼭 클리어해보세요. 예상 라인업은 미뇽, 알로라나시가 선봉으로 나오는데 처음에 알로라나시가 나왔다면 탈주합시다. 라인업 대부분이 기존 드래곤 타입의 약점인 얼음과 페어리 타입의 약점을 가지니까 두 타입으로 구성하시면 쉽게 클리어 가능하실 겁니다. 이 로켓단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신뇽과 망나뇽의 쓰임새 때문인데요. 사실 신뇽은 많이 사용되는 편이 아니고 망나뇽은 마스터리그에서 종종 보이는 편입니다. 사실 그림자 망나뇽을 마스터리그에서 사용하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지만 정화 시 백이 되는 개체값을 잡으셨다면 정화에서 일반 망나뇽으로 사용하셔도 좋기 때문에 top5에 선정해봤습니다. 다음 top four는 바로 니드리나를 얻을 수 있는 독타입 로켓단입니다. 독타입 로켓단은 독으로 공격할 준비 완료 라는 대사로 구분할 수 있고요. 니드리나는 첫 번째 슬롯이 아니라 두 번째 슬롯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얻기 어려운 편이에요. 추천 타입은 에스퍼와 땅 타입으로 여러분이 다 가지고 있는 뮤츠로 클리어하시면 수월할 겁니다. 니드리나를 잡아야 하는 이유는 니드퀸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인데요. 그림자 니드퀸의 경우 슈퍼리그와 하이퍼리그에서 둘 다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빠르면서 상대의 방어를 깎아버리는 도검리와 대지의 힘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배틀을 하신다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픽 중 하나니까 독타입 로켓단을 만난다면 지나치지 말고 클리어해보세요. 다음으로 보여드릴 top three는 바로 잠만보입니다. 잠만보의 경우 특이하게 로켓단의 대사가 세 종류인데요. 각오해 어디 이겨볼까? 승자만이 승리할 수 있지 라는 대사를 보신다면 꼭 클리어해주세요. 잠만보는 첫 번째, 두 번째 슬롯에 다 나올 수 있고 잠만보가 세 마리 연속으로 나온다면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. 추천 타입은 격투 두 마리와 페어리 한 마리를 데려가는 건데요. 루카리오로 공격력을 쌓아가다가 두 번째 슬롯에서 가디안을 만나면 어려워지니까 격투 세 마리보다는 강챙이나 망나뇽을 잘 잡아주는 페어리 한 마리 들고 가시면 좋습니다. 추가적으로 잠만보 포획률이 낮은 편이니까 황금 라지 열매 주고 잡아보세요.
잠만보는 귀여운 먹고자에서 진화를 하는데 사실 진화 전에 해방을 하면 해방비가 만모래로 저렴한 편입니다. 그래서 잠만보를 사용할 땐 먹고자 상태에서 해방을 하고 진화를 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. 하지만 그림자 잠만보는 그런 거 없죠? 해방비로 구만모래가 되는데요. 그럼에도 사용을 하는 이유는 그림자 잠만보의 범용성 때문입니다. 슈퍼리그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하이퍼나 마스터에서 순위가 매우 높고 애매한 개체인 경우 정화로 백 잠만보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top three에 선정해봤습니다. top two에 선정된 로켓단은 바로 깜까미를 얻을 수 있는 고스트 타입 로켓단입니다. 대사는 흐흐흐흐으로 깜까미는 첫 번째 슬롯에서 나오는데요. 후복문들이 대부분 고스트 단일 타입이라 고스트 타입에 대한 강점을 지닌 악타입 포켓몬을 이용할 경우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깜까미는 메가 진화가 가능하지만 아직 포켓몬고에서는 구현이 되지 않은 상태인데요. 깜까미의 악 고스트 타입이 약점이 잘 없어서 슈퍼리그에서 세이프 스위치로 너무 훌륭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top two에 선정을 해봤습니다. 기존에 소개해드린 포켓몬들과 다르게 정화 시에만 얻을 수 있는 은혜갚기가 필수 스킬이라 정화를 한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은혜갚기와 속임수는 웬만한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쉴드가 있는 깜까미가 배틀에서 큰 활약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단점으로는 생각보다 약한 내구와 고레벨까지 강화를 해야 해서 엑셀 사탕이 필요하다는 점이 있겠네요. 대망의 top one은 바로 그림자 물짱이를 얻을 수 있는 물타입 로켓단입니다. 대사는 이 바다는 위험해로 물짱이는 그 중에서 여자 조무래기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남자 조무래기가 주는 잉어킹도 그림자 갸라도스로 진화시키면 꽤나 자주 사용이 되니까 물타입 로켓단이라면 일단 클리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물짱이는 첫 슬롯에서도 나오고 두 번째 슬롯에 진화체인 늪짱이도 있어서 높은 확률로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. 풀타입 포켓몬을 데려가시면 클리어도 쉬우실 겁니다. 물짱이가 top one에 선정된 이유는 바로 그림자 대짱이 때문인데요. 그림자 대짱이는 슈퍼, 하이퍼리그에서 정말 자주 만날 수 있고 빠른 에너지 수급이 되는 머드숏을 평타로 가져가면서 하이드로 캐논을 무한으로 날리는 고배틀리그의 깡패와 같은 포켓몬입니다. 심지어 로켓단을 상대할 때나 레이드에서도 꽤나 쓸만하고 잠만보처럼 애매한 개체의 경우 정화로 백 대짱이를 노려볼 수 있고 정화에서 일반 대짱이로 사용해도 꽤나 좋은 성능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top one에 선정해 보았습니다. 영상을 끝내기 전에 번외로 하나만 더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바로 미끼 조무래기가 주는 모다피인데요. 미끼 조무래기는 비주기를 만날 수 있는 슈퍼 로켓 레이더를 가지고 있을 때만 만날 수 있습니다. 게임상 설정으로는 비주기를 쉽게 만날 수 없게끔 미끼 조무래기를 만들어 둔 건데요. 고인물 분들은 저처럼 비주기를 바로 클리어하지 않고 미끼 조무래기만 찾아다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
그 이유는 바로 그림자 우추보트를 얻기 위해서인데요. 그림자 우추보트는 임난일 가르기를 채용할 경우 앞서 설명드린 대짱이나 풀타입의 약점인 포켓몬들을 순삭시켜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낮은 순위에도 생각보다 많이 채용이 되는 편입니다. 고배틀리그가 너무 어렵거나 생각하기 싫을 때 그림자 우추보트와 다른 그림자 포켓몬을 채용하신다면 스트레스가 풀리실 테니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늘 추천드린 로켓단들에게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들을 정리해봤습니다. top5인 망나뇽은 사실상 추억 보정이 크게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 top four 안에 드는 포켓몬들은 고배틀리그에서 정말 좋은 픽들이니까 꼭 지나치지 말고 로켓단을 클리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번외로 소개해드린 그림자 우추보트도 비주기를 바로 클리어하지 말고 한번 얻어보세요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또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끝에 언급해드리는 것부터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 오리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